오늘의 오맛탐, 경산 옥산동에 위치한 황소마을에 찾아왔습니다. 여는 또 뭉티기 생고기라 카지에 유명한 집이고 밑반찬 깔끔하게 나오고 곰국 내주시는데 어, 뜨끈뜨끈하게 또 찌깁니다. 뭉티기는 또 이 장이 생명 아니겠습니까? 나오자마자 바로 스까스까 해가 싹 비비놓고 색깔 벌거이 지기지에. 뭉티기 바로 티 나왔고, 이야, 윤기 지기지. 이거 쫀득쫀득하기 희한합니다. 대구하면 뭉티기 아닙니까? 바로 한 점 집어가 장 듬뿍 집어가 입속으로 꼬린시키면 마 술을 안 물 수 없다. 바로 짠! 수육도 티 나왔고, 이야, 이거 입에 넣어보면 녹아 없어지거든요. 부들부들하기 희한합니다. 뭉티기는 쫀득하고 수육은 보드랍고 술이 콸콸콸 들어간다. 그러고 또 육회 티 나왔고, 이 집 육회는 좀 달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피타이저로 드시기를 추천드리면서 황소마을 인사되는 집 확실합니다.